저 여행 준비 상담 받으려고 왔어요. 국내 여행이요. 사진 찍기, 지각이 5만 원이요.
낙산 성곽길을 갈 거예요. 이화동. 이렇게 이화동에서 내려오면 대학로가 나오는데 그 대학로에서 15분만 걸어가면 오늘의 마지막 코스 종묘. 종묘로 갈 거예요.
경복궁 같은 곳인가요?
왕이 거기 살면서 신하들하고 같이 일하던 뭐 청와대 비슷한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종묘는 돌아가신 왕과 왕비의 신위를 모시고 제사를 지내던, 굳이 비교하자면 현충원 비슷한 곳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거기를 이제 왜 가냐면 종묘는 진짜로 신비한 그런 느낌이 납니다. 종묘 딱 들어가자마자 이게 서울이야? 싶은 엄청 울창한 숲이 나오거든요. 진짜 주변에 아무것도 안 보여요. 울창한 숲이 나오고 그 숲길 사이로 울퉁불퉁한 돌로 포장되어 있는 길이 쭉 나오는데 그 길을 따라서 가면 진짜 내가 시간여행하러 조선시대로 들어가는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그 길을 따라 쭉 따라가면 종묘의 하이라이트 정전이 나오는데, 종묘 정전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긴 목조 건물이에요. 몇 미터냐면 101m.
네. 네. <laughs> 101마리의 달마시안.
101m, 101m. 100m짜리 건물 본 적 있어요?
오.
100m 걷기도 힘든데. 왜 더 놀랍냐면 종묘 그 정전 101m짜리 건물이 저 멀리서부터 보이는 게 아니고 담장으로 쌓여져 있거든요. 돌로 된 담장으로. 그래서 전혀 예상 못하고 있다가 담장 문을 열고 딱 들어가면 진짜 그때 101m짜리 건물이 딱 나오는데 신비한 느낌, 뭔가 압도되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오.
진짜 거기서 한 100장은 찍을 겁니다. 100장 정도 찍고 정전 왼쪽으로 나오면 종묘를 삥 둘러갈 수 있는 산책로가 나와요. 그래서 산책 좋아하시니까 그렇게 산책을 딱 하고 나오면 종묘 여행까지 다 끝나는 거죠.
근데요, 진짜 너무너무 좋은데 밥을 나눠 먹나요?
네. 그렇죠.
<laughs>
그렇게 딱 나오면 그러니까 종로 3가거든요. 음식점이랑 카페도 엄청 많아요. 종묘 왼편 담벼락길 따라서 쭉 있는 길이 서순라길이라고 요즘에 가장 뜨는 길입니다. 아, 진짜 서울 왔어. 자랑하실 수 있어요. 그 서순라길 따라서 쭉 가시면서 밥도 드시고 커피도 드시고 마무리한 다음에 우리가 이제 당일치기니까 대전 가야 되잖아요.
네.
서울역 가야겠죠. 어떻게 가냐? 종로 3가역에서 1호선 타고 서울역까지 7분. 코스 완벽하죠. 이렇게. 그럼 이제 코스는 이렇게 짜봤는데 문제가 있죠. 돈이 문제잖아요. 5만 원 정도 말씀하셨죠.
네.
5천 원 더 안 될까요? 5천 원만.
55,000원에는 이게 다 가능할까요?
지금 짜온 코스가 딱 5만 5천 원짜리 코스예요.
오.
당일치기 여행이니까 많이 놀아야 되니까 이동 시간이 짧아야겠죠. 대전에서 KTX를 타고 와야 되는데 1시간이면 오더라고요. 근데 문제가 있어.
가.
대전에서 서울까지 KTX 편도가 23,700원이더라고요.
왔다 갔다 하면 <laughs> 끝나겠는데요?
그러면 아직 실망하지 마세요. ITX가 있어요. 그거는 다행히 편도가 16,000원이에요.
오.
엄청 싸죠? 32,000원. 처음에 32,000원이었고 다음에 34,800원.
32,000원, 거기다가 2,800원 하면은 34,800원.
그렇죠.
네.
34,800원. 입장료가 딱 한 군데 있어요. 종묘에 있는데 1,000원입니다. 1,000원.
오.
그러면 <laughs> 32,000원에다가 2,800원에다가 1,000원 하면 35,800원.
네, 2,800원, 34,800원, 35,800원이요.
그렇죠. 그러면 남는 돈이 19,200원이 남잖아요. 19,200원이 남으니까 그 정도면 뭐 여유롭게 밥도 먹고 차도 마시고 할 수 있겠죠.
네.
이 정도면 괜찮죠.
아, 너무 좋아요. 여행 코스 짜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 즐거운 코스로 남자친구랑 꼭 한번 여행 갔다 오겠습니다.
네. 네. 그렇죠. 자, 꼭 생기시길 바랍니다.
생길 거예요.
아, 알았어요.
생길 거예요.
<laughs> 네, 알았어요.
그러면 다음에 또 여행 상담 받고 싶으면 여기로 오면 되는 거죠?
아니요.
아니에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왜요?
여기 여행 상담소가 아니에요.
지금 <laughs> 같이 짜주셨는데 갑자기 여행 상담소가 아니
<laughs> 사실 여기는 국민연금공단입니다. 저는 국민연금공단 직원이고요.
국민연금공단이요? 갑자기요?
국민연금이 연금만 받고 주는 것 같지만 하는 주요 사업 중에 노후준비 사업이 있거든요.
안녕히 계세요.
아, <laughs> 잠깐, 잠깐, 잠깐.
<laughs>
잘 모르니까 더 친근하게 다가가기 위해서 이런 상담소도 만든 거예요. 노후 준비 해보셨어요?
안녕히 계세요. 저 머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아니, 노후 준비를 하셔야 돼요.
22살인데.
준비란 건 미리 하는 거니까 지금부터 해야죠. 노후가 돼서 노후 준비 못해요.
어지러워요.
생각해보면 하나도 안 어지럽습니다. 왜냐면 우리 지금까지 여행 준비했죠.
네.
여행 준비 상담할 때 어지러웠어요?
이거는 너무 재밌었죠.
노후 준비 상담도 이거랑 똑같아요. 노후라는 게 어떻게 생각하면 하나의 여행이거든요. 그 여행을 어떻게 하면 즐겁게 잘 갈지 네 가지 영역, 대인관계, 재무, 건강, 여가 이 네 가지 영역에 따라서 준비를 하는 게 여행 준비랑 비슷한 노후 준비예요. <laughs> 표정이 아니 정신 차려, 거의 끝났어요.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너무 어려워요. <laughs>
그냥 이렇게 되면 어렵죠. 네 가지로 나눠서 다 했어요 지금. 대인관계, 건강, 여가, 재무 이 네 가지 영역에 맞춰서 준비하는 게 노후 준비라고 했죠. 처음에 밸런스 게임 할 때 누구랑 같이 갈 건지 여쭤봤죠. 그게 바로 대인관계에 관련해서 준비한 거고, 3km 정도 걸릴 건데 건강하세요 여쭤봤죠. 그게 바로 건강에 대해서 준비한 거고, 여행 가서 뭐하고 놀 거예요 여쭤봤죠. 여가에 대해서 준비한 거고, 마지막은 우리가 5만 원이냐 5만 5천 원이냐 실갱이 했잖아요. 그게 바로 재무에 대해서 준비한 거죠. 노후 준비도 방금 여행 준비한 거랑 똑같이 이 네 가지 영역에 대해서 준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네 가지 영역에 대해서 저희가 상담도 해드리고 교육도 해드립니다.
오.
돈 받을까요? 안 받을까요?
돈이요?
돈이요.
받으세요?
무료, 무료.
오.
상담하는 것도 무료고, 여기 와서 강의 좀 해주세요, 교육 좀 해주세요, 가서 강의하는 것도 무료. 신청만 하면 돼요. 신청만. 신청 어디서 할까요?
a.nps.or.kr 들어가셔서 상담 신청하실 수도 있고 교육 신청하실 수도 있어요. 마지막으로 이제 선물 하나 드려야 되는데 뭐 줄 것 같으세요?
선물이요?
네. 오늘 어떤 상담했어?
여행 준비 상담이요.
그럼 그거에 관련된 거 뭐 드릴까요?
비행기.
바로 드릴게요. 아유, 안 되겠어요. 바로 드릴게요. 네. 이 가방을 드리는 게 아니고
근데 정답 못 맞춰도 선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국민연금 이런 곳이에요. 자, 짜잔.
오!
지도. 이 지도 보시고 여행 재밌게 다녀오시고.
네.
네.
<laughs>
<laughs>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저 진짜 가요?
돈 낼 것도 없고 그냥 가시면 돼요.
저 가요?
빨리, 저도 가야 돼요. 빨리 가세요. <laughs> 꼭 좋은 남자 사귀시길 바랄게요.
Because I can. Do it big because I can. You know it. You know it. And I always do it big because I can.